상한가 먹는 방법, 상한가 종목 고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어라인 소프트라는 종목을 켜놨어요. 코어라인 소프트라는 종목을 저희 이제 무료 팀방 제가 매일 올려드리는 그 링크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나간 종목인데 12월 14일 금일 날짜고 오후 3시 8분 보시면은 매수 가능 신호를 코어라인 소프트 저번에 20% 한번 수익을 봤기 때문에 한번 적어드렸고, 진입하자마자 사실상 6분 만에 상승 VI가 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장 종료 시점에 플러스 10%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이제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뭐 시간외에서 어떤 흐름이 지금 보이냐, 지금 상한가는 살짝 풀린 느낌이거든요. 근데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는 데이 트레이딩, 단타 대응 이 관점으로만 진입을 하시고 나머지 관점은 좀 버려두셔라, 제쳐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관점을 두고 진입을 했기 때문에 내일 몇 프로가 되든 그냥 수익 정리를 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근데 이걸 왜 샀냐, 코어라인 소프트 왜 산 건데요? 상한가 어떻게 고른 건데요? 이런 의문점을 가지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일단은 말씀을 드릴 게 대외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재료적인 부분이에요. 재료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반도체 강세가 나왔어요. 반도체 호재가 계속 나오면서 제주 반도체를 주도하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큰 상승이 나왔죠. 제주 반도체도 제가 5,000원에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인데 지금 눌림이 진행이 되면서 CXL 들어보셨을까요? 반도체 기술 업데이트예요. 반도체가 업데이트된 섹터로 넘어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종목들 CXL 관련주로 해서 보시면은 DI도 있고요. DI도 오늘 이제 단타를 쳐서 이제 뭐 수익을 본 종목이고요. 보시면 오늘 날짜죠. 12월 14일 DI, CXL. 근데 다른 CXL 관련주들이 훨씬 많아요. 훨씬 많은데 대표적으로 CXL 하면은 뭐 네오셈, YIK, 뭐 오스킨전자, 오스킨전자는 상한가를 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CXL 관련주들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지금 들려오는 소식이 사실상 AI입니다. AI인데 AI가 어떤 거냐, 뭐냐면은 이제 뭐 사실상 비슷한 개념이에요. 섹터의 흐름을 제가 보셔야 된다라고 했죠. 반도체, 뭐 AI, 반도체가 제일 중요하죠. 반도체 들어가죠. 그러면서 코어라인소프트가 AI 관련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시선을 이끌었던 거는 체결 강도, 상승률, 거래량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표적인 부분들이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괜찮네 하고 봤더니 코어라인 소프트가 25,000원 부근을 돌파 시도를 강하게 하고 있었어요. 강하게. 거래량도 쭉쭉 터지면서요. 보시면은 25,000원 부근 여기죠. 못 뚫고 있다가 살짝 올라오는 부분, 그런 부분 거래량이 계속 터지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아, 이거 돌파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왜냐면 섹터의 흐름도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코어라인 소프트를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근데 앞으로 이럴 종목은 되게 많아요. 지금 아실지 모르겠지만 바이오, 셀트리온 합병 소식도 있고요. 바이오 관련해서 되게 예민한 상황입니다. 왜냐요? 중국 폐렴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그리고 넘어가야 될 게 제약이었죠. 이런 식으로 약간 비슷한 계열로 섹터의 흐름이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국 폐렴 지금 어떻게 됐나요? 오히려 지금 폐렴 심해지고 다른 나라에서는 코로나 재확산 위기라고 하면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에 묻혀 있는 거예요. 묻혀 있는데 그럼 이걸 준비해야겠죠. 준비하면은 코어라인 소프트처럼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 지금 이 종목, 이 바이오주들, 이 제약주들, 뭐 마스크가 될 수도 있고요. 뭐 다른 의료기기가 될 수도 있고요. 지금 하나하나 준비 중에 있는데 만약에 코어라인 소프트 후속타로 이런 걸 준비해서 나도 플러스 10%, 20%, 30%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팀방 링크 댓글에 있습니다. 무료예요, 무료. 들어오셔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수익 크게 나실 수 있을 겁니다. 미투온 보유하고 있는 것도 시간의 상한가네요. 네, 일단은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시고 도움이 필요 없다, 난 혼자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하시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좀 연습하시고 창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성투하세요.